나가 하는 것보다도 피디님 내려와서 요 담은 한 뿌리라도 한번 캐보이소. 요 물 좀 많이 없는데.
저도 캐라고요?
예, 한 캐봐야 됩니다. 너무 하는 걸 알지?
암요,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요. 자, 이리 들어있어.
부자농부를 제대로 알기 위한 첫걸음.
자, 한번 해보이소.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요 발로 딛는 데 계십니다. 딱 한번 디뎌 보이소.
발이 안 빠져요.
예.
여기요?
예. 그래, 이리 흔들어 갖고. 자리 넣을 것 갖고. 한번 떠보이소, 이제. 요리, 제끼 보이소. <laughs> 안 됩니다, 그게 잘. 안 됩니다, 그거. 큰일 나.
아이고, 부자농부를 아는 길이 이렇게도 멉니다, 멀어. 결국 포기하고 마는 제작진. 아이, 그래도 어떻게 캐는지를 알려주셔야죠. 네?
아, 요령이 있어야 됩니다. 요령이. 요, 이제, 서신을 갖고, 떠갖고, 요걸 떠갖고, 이리 흔들어야 됩니다. 이리 흔들어 갖고, 싹 들어가고 나면 이제 살, 이렇게 이제 떠보고.
뿌리를 감싸고 있는 뻘채로 캐낸 후 물속에서 흐트려주면 갈대뿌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